네, 안녕하십니까. 주 에벤에셀 교회를 섬기는 박찬호 목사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저희들 돌항아리 치유센터에서 하고 있는 그런 과목 중에서 돌항아리 영의 에너지와 흐름이라는 그런 제목으로 이제 여러분들과 함께 은혜를 나눠보겠습니다. 여러분, 영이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영. 영. 영어로 말하면 그걸 스피릿 그렇게 얘기하죠. 혼을 이제 소울이라고 그러니까요. 스피릿. 근데 그게 이제 성경적으로 말하면 그 영을 헬라 말로 πνεῦμα라고 그럽니다. 그리고 이제 히브리 말로는 루아흐라고 그러고, 그게 이제 숨, 바람, 혹은 호흡 그렇게 얘기하지요. 이번 시간에 영의 에너지와 흐름, 이걸 이제 말씀드리려고 그러는데 참 중요한 과목입니다, 이게. 왜냐하면요, 우리가 교회를 10년, 20년 그렇게 다녀도 이 영이라는 이 개념에 대해서 확실하게 모르고, 또 영이라는 개념은 흐른다는 개념이거든요. 이렇게 흐른다는 건 뭡니까? 움직인다는 거예요. 근데 그 움직인다는 개념을 모르고 그냥 교회를 다니시면서 머리로만 그 말씀만 이렇게 들으면은요, 영적 진보가 절대 일어나지 않습니다. 항상 제자리 걸음입니다. 주님께서는 계속 이렇게 더, 더, 더 주님께 나에게 더 가까이 오라 하시는데 그 더 가까이 갈 수가 없어요. 왜? 영은 흐른다는 걸 모르기 때문에. 히브리서 4장 12절에 보면요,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다고 그랬어요. 잘 아시잖아요. 그분, 주님께서 말씀하신 히브리서 4장 12절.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다. 살았다는 거예요. 죽은 게 아니에요. 살았어요. 또 운동력이 있어요. 운동력이 있다는 건 뭡니까? 막 이렇게 막 움직인다는 거예요. 흐른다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주님께서는 요한복음 6장 63절에 이런 말씀하셨거든요. 살리는 것은 영이라. 육은 무익하니라. 내 말이 영이요 생명이라 그랬어요. 내 말이 영이요 생명이라. 주님의 말씀이 왜 영이고 왜 주님의 말씀이 생명입니까? 그게 흐른다는 거예요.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고 교회를 나오는 게 그게 바로 영이 흐르기 때문에 믿고 나오는 거지. 그냥 우연히 나오는 건 절대 아니거든요. 그런 관점에서 본다 그러면은 오늘 제가 설명하려고 하는 이 영의 에너지, 영의 흐름, 이 진짜 중요한 과목이에요. 여기 오셔가지고 이 강의를 들으시면 좋겠습니다만은 저 외국에 계시거나 저 멀리 지방에 계신 분들은 올 수가 잘 없지요. 그래서 이런 그 유튜브 강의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잘 좀 들으시고 깨다시기 바랍니다. 에너지, 영의 에너지. 에너지는 바로 힘이에요. 그죠? 그 영어로 말하면 파워죠. 그죠? 그 성령의 파워가 있다는 겁니다. 또한 에너지 그 흐름, 흘러간다는 겁니다. 이게. 그래서 그 물이 높은 곳에서 아래쪽으로 흘러가잖아요. 그죠? 그리고 바람도 고기압에서 이렇게 저기압으로 이렇게 흘러가고 이렇게 그 과학자들이 다 이렇게 과학적으로 증명을 했어요. 바람이 보이지 않지만 뭔가 이게 기류가 있다는 겁니다. 흘러가는 기류가. 예, 그런 것처럼 이 영도 에너지가 있고 흐름이 있다는 거죠. 그리고 우리가 이 안수를 할 때도 그렇지 않습니까? 안수를 하면은 사람이 막 쓰러지고, 그게 왜 에너지가 있다는 거지. 영의 흐름이 있다는 거지. 그래서 예수님은요, 이 성령을 바람으로 비유했어요. 요한복음 3장에 보면 바람이 임의로 불 때 내가 그 소리를 들어도 어디서 오며 어디로 가는 줄 알지 못한다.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했어요. 성령, 그 성령을 갖다 바람으로 비유했다는 거지. 그러니까 이 영의 에너지가 있고 흐름이 있다는 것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지금 교회를 이렇게 10년, 20년, 30년 이렇게 나오셔도 뭔가 이 머리로만 이 말씀을 듣고 하는 부분들이 참 너무나 강했습니다. 이 마음으로 체험하는 그런 게 참 힘들었어요. 그러나 지금은 많이 나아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30년, 40년 전만 하더라도 방언하면은 뭐 이단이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기도 그랬어요. 그래서 지금은 방언한다고 누가 이단이라고 하겠습니까? 그렇지, 그렇게 말을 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많이 이렇게 이제 영적인 진보를 이루고 있는 겁니다. <clears throat> 자, 이 영의 에너지와 흐름을 갖다가 우리가 잘 느끼지 못하는 분들이 많은데 그 원인을 내가 이제 조사를 쭉 해봤습니다. 크게 두 가지로 볼 수 있습니다. 첫째는 뭐냐? 그 사람의 파쇄 문제가 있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마태복음 16장 24절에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라고 했어요. 자기 십자가. 그러니까 우리가 성경을 보니까 예수님이 지신 십자가도 있고 또 우리가 져야 할 십자가도 있는 거예요. 예수님이 마태복음 16장에서 말씀하신 그 십자가는 바로 우리가 져야 할 십자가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얻고 천국을 확보했지만, 그러나 우리가 천국에 갈 때까지는 내가 내 십자가를 지고 가야 할 그런 몫이 있는 거지요. 근데 많은 사람들은 그 십자가를 생각하지 않아요. 그냥 예수님의 십자가, 나를 위해서 죽으셨구나. 할렐루야. 나는 천국 간다. 그렇지만 예수님은 너 십자가를 지라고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이제는 예수님을 믿고 교회에 나왔으면은 이제 자기 십자가를 지어야 될 그런 단계가 완 거죠. 근데 많은 사람들이 그걸 잘 모르더라고요. 그래서 그 사람의 파쇄가 안 되는 겁니다. 그 사람 파쇄가 안 돼요. 자기를 죽여야 되거든요. 철저하게 주님의 십자가에 자기 자신을 죽이는 게 바로 자기 십자가를 지는 거거든요. 그런데 그 사람의 파쇄가 안 되는 문제를 가만히 훑어보니까요, 이게 그 자기의 그 혼 안에 다른 인격체들이 많이 들어있는 거예요. 축사사역을 계속 해보니까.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이제 축사사역으로 그 사람을 파쇄하고 그 안에 있는 그런 잠재의식에 있는 그런 어둠의 세력들을 드러내는 거죠. 그 사람이 정말 주님께 순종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파쇄하면서 축사사역을 받으면은 그 안에 있는 것들이 다 하나씩 하나씩 나옵니다. 그러면은 자신의 그 사람 파쇄할 수 있어요. 저희도 여기서 한 4년 정도 사역을 해봤는데요. 많은 그런 간증들을 합니다. 자, 두 번째로는요. 두 번째로 원인은 그 자신의 방언 있지 않습니까? 방언의 활성화가 안 됐다는 겁니다. 10년, 20년 계속 랄랄랄라 그 방언만 계속 하시는 거예요. 그거는 자기의 이 영적인 활성화가 제대로 안 됐다는 겁니다. 여기. 방언은 어디서부터 나옵니까? 아랫배에서 나와요. 아랫배에서 이렇게 입으로 나오거든요. 그래서 아랫배부터 힘이 들어가면서 그렇게 해야 나옵니다. 요한복음 7장 38절에 생수의 강이 여기서 흘러나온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아랫배에서 올라와야 됩니다. 그래서 능력 있는 방언이 될 수 있어요. 그래야만 지금 능력 있는 그런 신앙생활을 할 수 있는 거지요. 이 방언의 활성화. 그래서 방언을 받은 사람들이 조금 방언하다가 그냥 나중에는 그냥 아무 의미도 없는 거, 그냥 이거 뭐 그러면서 그냥 아예 그냥 골방에 집어넣고 아예 자물쇠 잠가버립니다. 아예 방언을 하지 않아요. 그건요, 주님께 죄를 짓는 겁니다. 주님이 주신 거예요. 하라고. 성경은 철저히 방언을 하라고 돼 있어요. 여러분들 방언을 전에 하다가 그냥 골방에 넣어둔 분이 계십니까? 이제는 회개하시고 골방을 문을 열고 그 방언을 다시 찾아와야 됩니다. 그래서 하셔야 됩니다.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 그렇게 하면 이 영의 에너지, 영의 흐름, 이런 부분들을 하나씩 하나씩 자기가 되찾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말씀이신 하나님이 계신가 하면 영이신 하나님이 계신다는 거지요. 우리가 예수님을 그리스도라고 그러잖아요. 그죠? 그리스도, 기름 부음 받은 자. 히브리 말로 말하면 메시아라고 그러지요. 그 메시아이신 그 그리스도, 그 그리스도도 세 부분으로 나올 수 있거든요. 첫째 뭐냐? 육신으로 오신 그리스도. 2000년 전에 육신을 입고 오셨잖아요, 예수님이. 첫째. 자, 두 번째는 말씀이신 그리스도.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다 기록된 그 성경 말씀, 그 말씀이신 하나님이 계세요. 그 말씀으로 우리가 은혜 받지 않습니까? 또 세 번째는 또 어떤 게 있습니까? 영으로 계신 하나님, 영으로 계신 그리스도. 육신으로 오신 그리스도, 말씀으로 오신 그리스도, 영으로 오신 그리스도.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하나하나 이제 성경적으로 점검을 해 나갈 때 이 영의 에너지와 흐름에 대해서 우리가 깊이 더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이렇게 정리를 하고요. 이제 또 다시 2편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모든 능력과 모든 권세 모든 것 위에 뛰어나신 주님, 세상이 측량할 수 없는 지혜로 모든 만물 창조하셨네. 모든 나라와 모든 보좌, 이 세상 모든 경이로움 보다.